안녕하십니까, 간판의 달인 이달인입니다. 오늘 여기 천호동 왔는데요. 복잡한 현장이라 여기 상단에 썬팅이랑 지금 측면에 간판, 그래서 좀 오늘 일찍 나왔습니다. 새벽 다섯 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한, 아, 아직 춥습니다. 오늘도 안전하게 깔끔하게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 네, 이제 지금 작업 스타트 하였습니다. 어, 유리창이 지금 좀 얇고 덧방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라서 아, 좀 오늘 유리창이 안 깨지고 안전하게 지금 시공이 완료되길 바라는 바입니다. 네, 지금 이제 좌측부터 윤선생 영어학원 쪽은 이제 시공이 다 완료되었고요. 외부 썬팅은. 그리고 이제 쏭앤피아노 쪽 이제 같이 또 철거 후 썬팅 중입니다. 안전하게 파이팅! 전면 쪽 썬팅은 다 완료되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측면 간판이랑 썬팅 시공 중입니다. 네, 이제 또 실내에 올라왔습니다. 이제 이쪽에 지금 시공을 할 예정이고요. 저쪽 상단 실내 안에도 이제 썬팅이 썬팅 기존에 있던 거 제거하고 다시 전체적으로 이렇게 여기 안쪽이랑 깔끔하게 다시 할 예정입니다. 여기 오픈하신 지는 한 팔 년 되셨는데 이번에 새로 다시 하신다고 연락을 주셨습니다. 깔끔하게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실내도 새롭게 이렇게 썬팅으로 변화하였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쏭앤피아노 윤선생 영어학원 썬팅 외부 다 완료되었고요. 이제 측면 간판까지 그리고 실내 공사까지 다 완료되었습니다. 측면 간판까지 다 썬팅까지 다 완료되었습니다. 오늘도 안전하게 지금 현장 끝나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지금 네 시 됐고요. 이제 또 사무실 가서 내일 공사할 거 준비해서 파이팅! 항상 열심히 할 수 있는 간판의 달인 이달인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